이게 너무 끓으면 맛이 없지 않아요?
먹어야지.
그런데
하나 또 줘봐.
손토박 주시. 어, 고맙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니, 그렇게 많이 아니야.
먹고 또 먹으면 되지.
두 마리 같은데요?
아, 이건 먹고 또 먹으면 돼. 졸이서 보면. 하나씩 먼저 드셔. 그래야 맛있는 거야.
왜? 아우, 맛있어. 살살 녹는다.
하나씩만 하라니까. 맞아. 아니야, 먼저 먹어, 먼저 먹어.
아우. 그래서 은갈치인가 보다.
제주 은갈치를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살이 보들보들 아주 그냥 살살 녹네.
어디 한번 제주 은갈치를 먹어볼까요?
어우.
이거 러시안 은갈치 아니고요?
제주 은갈치라고.
그거 같은 바다 아니에요? 러시아라고?
왔다 갔다 했겠지 뭐.
아니, 큰 년이는 맛이 없다는데? 준씨.
맛있는데?
맛있어요.
어때요, 소감이?
맛있어요. 아우, 부드럽고 입에 들어가니까 녹아 녹아.
원래 갈치조림에 이 무도 하나씩 먹어야 되는 겨. 무조림이 딱 먹어줘야지.
아, 진짜 맛없어.
맛있어요. 역시 형님 생선을 좋아해. 응? 이거 놔두잖아요. 빨리
응? 아니, 우리 남는데?
여기도 남는데요?
매제.
남어. 남어, 남어. 형님 드시고 저희도 남겨요.
여기 여름은 너무 좋아.
형만 해줘. 매제 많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형님 많이 드세요, 형님.
양이 많아.
있잖아, 두 개씩 하는 거다.
또 써야 되겠네. 다 떨었네.
더 괜찮다고 그러는데 희석을 많이 시켜서 노인네들은 마시나?
아니, 아니잖아, 지금.